여기가 이제 행진하는 초입니다.
양 집을 가로세우고 공구를 만든 고대인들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초입입니다.
저 고대인들은 아직 우리들 품으로 돌아오지 못한 아홉 명의 가족들을 방문합니다.
여기서 행진을 할 겁니다.
총 사 미터에 달하는 인연인데요. 그 인연이 상하지 않도록 여러분들 잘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입구예요. 사람들 엄청 많아요. 학생들이네요. 이게 사일육 다짐 엽서 우체통, 그래서 글을 쓰고 있네요. 여기에서 물도 주고 있고요. 예. 사일육의 기억을 기증받습니다. 라고 하네요.
사일육 걷기 신청하신 분 우비 받아가세요.
아, 사일육 걷기 신청을 받는 거군요.
걷기 신청하신 분 우비 받아가세요.
우비 가져가세요. 그러네요.
일 인당 한 개씩입니다. 우비 받아가세요. 일 인당 한 개씩입니다. 사일육 신청하신 분만 우비 받아가세요. 사일육 신청하신 분만 우비 받아가세요.
우비 받아가세요.
사일육 걷기 신청하신 분만 우비 받아가세요. 걷기에 참여하시는 분만 우비 받아가세요.
나도 하나 받아가야 되는데.
사일육 걷기 신청하신 분만 우, 우비 받아가세요.
현장 접수, 사전 접수, 현장 접수.
일 인 신청하신 분만 우비 받아가세요. 우비를 나눠드립니다. 걷기 신청하신 분만 우비 나눠가세요.
접수를 계속 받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네.
예. 신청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속 오시고 있으십니다.
사일육 걷기, 걷기 접수 받습니다. 안 되면 여기서 접수 받아요. 이쪽으로 오세요.
여기에서도 접수하고 있어요. 애, 애기들도 많네요.
여기에 보니까 리, 그 구조물, 뭐죠? 조형물이 있고, 아, 아이들 이름이 다 써져 있네요. 어떤 분들은 그러시더라고요. 다 해결이 됐는데 뭘 더 해결하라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진상규명이 안 되어서 엄마 아빠들이 뭐 돈 많이 받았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돈도 받은 것도 아닌데 돈 많이 받았다. 그리고 뭐 진실이 다 드러났는데 뭘 더 밝히라는 거야? 이러면서 저기 동네 미용실 갔다가 하도 얼척이 없어서 왜 그 정부한테 뭐라고 하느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랬죠. 그, 이, 저기, 말도 안 나오네, 갑자기. <laughs> 이 세월호 이 참사를 일으킨 선박회사는 당연히 처벌을 받는 거고, 근데 왜 살릴 수 있었던 애들을 못 살리고 빨리 대처를 못해서 정부가 그런 짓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뭘 했는 거냐, 진상규명을 하라는 거 아니냐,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뭐죠? 그 언론과 그런 거에 휩싸인 사람들은 아무리 이야기를 해도 안 돼요. 말이 안 통해요. 그 대처를 못했는지에 대한 진상규명과, 그리고 그 단원고 학생 그 교실 존치 문제도 그래요. 뭐, 에, 그것만 생각하고 교실만 없다 생각하면, 어, 뭐, 그들이 하는 말이 맞지만, 그렇게 따지자고 하면, 역사 박물관이나 뭐 우리가 지켜야 할 그런, 어, 뭐죠? 유물? 이런 걸 왜 지켜요? 다 그 전에 있던 그 뜻을 기리고 우리의 역사이기 때문에 기리는 거 아닌가요? 그런데 그 단원고 그 존치 그 반을 만들자고 하는 것조차도 왜 그러느냐고 그런 사람들이 있더라고요. 뭐 돈으로 따지면 그거 만들어서 무슨 효과가 있겠느냐 하지만 안전해야 되는 사회와 그리고 이걸 세월호 이 아픔을 기억하고 다시는 이런 참사가 없기를 바라는 의미에서 교실 존치도 이루어지는 것이잖아요.
잘, 잘하죠? 엄마가. 예, 커피가 내리고 있어요. 커피가 내려요.
아, 아까 가면이 닭이었구나. 아, 그러네. <laughs> 아, 이거 직접 만들었어요. 예. 앞에 그 속물패가 가고 있고요. 그리고 아, 닭가면을 쓴, 예. <laughs> 그 뭐지, 묘기 부릴 때 막 이렇게 뭐, 뭐 막, 막대기 올라가서 하는 분이 있었고, 지금 인형, 소년과 소녀의 인형들이, 예, 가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네, 시사타파티비님, 어, 제이티비씨도 왔어. 아, 난리네, 난리. 그래도 제, 제대로 방송을 해주면, 아, <laughs> 어, 비 올라고 그래요. 비 올라고. 진실을 인양하라. 특별법 개정. 특검 실시. 온전한 세월호 인양. 뭐, 이 세월호 인양한다고 했는데 온전히 하라는 얘기고요. 그냥 인양이 문제가 아니고 비 온다, 비 온다, 비와. 미수습자. 가족품으로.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그 뒤를 잇고 있어요. 비 온다, 비 온다. 아, 저쪽에서 피켓 들고 있네. 뭐라고 써있지? 예, 잊지 않겠습니다. 행동하겠습니다. 꼬마들이다. 잊지 않겠습니다. 행동하겠습니다. 뒤에 많은 사람들이 쫓아오고 있죠? 저 뒤에까지. 장난이 아니다. 저 뒤에까지.
어, 이쪽으로 좀, 네. 어, 아직도 저, 저기 뒤에서 이렇게 있어요. 지나가는 분들이 좀 봤으면 좋겠네요. 생각 좀 했으면 좋겠네요. 꽃을 갖고 가네요.
여기 강변 좁혀주세요.
주한이 처음에 연구소고 대학원으로 다 보냈어요. 인사하실래?
예, 유민 아빠님 안녕하세요. 아, 어, 오늘 진도에 간 분들 계시고, 아, 예.
강동원 씨가 아니라 안단테사랑.
<laughs> 아, 아직, 아직도 해결 안 된 거에 대해서 참담하시죠?
본명은 몰라.
네.
예. 심정 좀 얘기해 주세요.
굉장히 착잡하고 참담했었는데 이번 국회의원 선거 결과가 예상보다 굉장히 좋게 나와서 그나마 좀 이제 희망이 좀 보여요.
네. 네. 예.
그래서 이제 이제는 이 정치가 직업이 아니라 우리 국민을 위한 정치, 또 약한 사람들, 또 힘없는 사람들 위해서
예. 네.
좋은 세상 만드는 정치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요번에 이십 대 국회의원들이 세월호 문제에 대해서 어, 많은 그 역할들을 해줘야 된다고 저도 생각하는데, 바람이 있으시다면 말씀 좀 해주세요.
네. 네. 지금 굉장히 다급한 일이 딱 두 가지가 있어요.
다급한 일이 두 가지요?
네.
네.
어, 특별법을 다시 개정을 해야 됩니다.
네.
어, 특별법을 개정을 왜 해야 되냐면은 유월이면 특조위 기간이 만료가 돼요.
네.
그러면 인양이 칠월이나 팔월 달에 전체가 인양이 되는데 정밀 조사를 할 수가 없어요.
예.
특조위 기간이 유월로 끝나기 때문에.
어, 끝나기 때문에.
그래서 특별법을 개정을 해서 연장을 시켜야 돼요.
네. 네.
이건 굉장히 중요한 일이고, 이게 만약 연장을 못할 경우에는 진상규명 자체를 할 수가 없어요.
네. 할 수가 없게 되는 거죠?
예.
맞아요.
그리고 또 한 가지는 특별법 개정하면서 특검을 해야 됩니다.
예.
특검은 우리가 이제 단식하면서 어, 수사권과 기소권
네. 두 가지 다 달라고 했었죠? 네.
했었는데 정부가 안 줬죠.
네.
안 준 대신 특검을 해주겠다고 약속을 했던 겁니다. 그게 법으로.
법으로.
예, 약속을 해서 특검을 하기로 했는데 지금 이 년이 되니까 안 하겠다고 그래요.
네. 예.
특검을 왜 해야 되냐면 청문회에서 많은 증거자료들을 우리가 발표했잖아요.
네.
정말 이 증거자료들이 있으면은 특별검사를 임명해서 이걸 조사를 해야 되는데 그걸 못하고 있어요, 지금.
네, 못하고 있죠.
네, 그래서 지금 특검과 특별법 개정 두 가지를 무조건 해야 됩니다.
예. 예.
그래서 이 국회의원들이 좀 뭐 이번에 좀 국민들의 심판을 많이 받았으니까 이번에는 어떻게든지 다시 발의해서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또 했, 해야 될 일이고요, 그게.
네. 이십 대 국회에서 세월호 특별법을 다시 개정을 하고 특검해서 처벌할 사람은 또 지금, 어, 처벌할 사람들이 다 처벌 안 됐다고 생각하시는 거죠?
네.
네, 그 두 가지를 이야기하셨어요. 어, 또, 그, 이, 그 존치 문제 있, 있던데, 세월호 아이들의 그 교실 하나를, 어, 존치하는 거에 대한 그 생각은 어떠세요?
네. 아, 당연히 학생들이 주인이에요.
네.
그, 그 세월호 유가족들이 또 희생된 아이들이 그 학교 주인이 아닙니다.
네네.
실질적으로 공부하는 학생들이 주인이기 때문에 학생들이 반대한다면 당연히 가족들 나가야 돼요.
네. 네.
나가 이전을 해서 보존을 해야 됩니다.
네.
네, 학교가 다만 이제 공부하는 학생들이 이 아픔을 좀 공감해주고 아픔을 좀 이겨내줄 수 있다면은 그 학교를 역사적으로 보존하자는 이유가 지역의 공간이 제일 크기 때문에 그래요.
네.
그래서 그 학교를 하고 싶어 하는 건데 학생들이 반대한다면 당연히 이전을 해야 됩니다.
지금 그러면 존치가 안 되고 있고 나온 건가요? 다들 이전, 예.
예, 이전할 거예요. 이전해서 건물 지어서.
네. 아, 그렇게 해서라도 안전에 대한 귀감이 돼서 다시는 그런 참사가 없기를 바라는 개인적인 저의 희망이기도 합니다.
예.
또 여기 방송에서 아버님 힘내세요라고 올라왔는데, 어, 힘내시고 또 하실 말씀은 또 없나요?
네. 네. 아, 뭐, 당장 급한 게 아까 말씀드렸던 두 가지라 이거는 국민들이 같이 나서서 해줘야 된다는 거니까.
네.
그러니까 세월호를 기억 속에서 잊어버리면은 이러한 문제들이 해결이 안 돼요.
네.
그래서 저희 끝까지 세월호를 잊지 마시고, 이제 노란 리본도 찾은다는 거는 세월호를 기억한다는 의미니까 좀 계속 기억만 해주셨으면 고맙겠어요.
네. 네. 음. 저도 세월호 리본 가방에 달고 있는데 생각보다 이 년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지하철에서 <laughs> 세월호 리본을 많이 보고 있어요.
네.
어, 아버님 힘내시고 아이들의 이 꿈이 이렇게라도 펼쳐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진짜 진짜
아니, 제가 근질근질
자극성이 좀 많은 것 같아요.
이게 백문대.